매일 건강을 위해 드시던 그 과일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도 뇌졸중 위험이 2배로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혹시 지금 혈압이 140을 넘으셨나요? 공복 혈당이 100을 넘어서 불안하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절대 끄지 마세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는 과일의 소름 돋는 진실을 알고 단 6개월 만에 혈관을 깨끗하게 되돌려 뇌졸중 공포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기적의 방법을 제가 직접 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혈관 건강과 예방 의학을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종태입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병원에서 짧은 진료 시간 때문에 환자 한 분 한 분께 다 알려주지 못하는 아주 사소하지만 생명과 직결된 생활 속의 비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과일은 무조건 좋다고 믿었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뇌졸중과 당뇨의 공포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이 정보는 수많은 임상 경험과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가장 깊고 솔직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1. 서론. 뇌졸중을 부르는 독이 든 성배 과일 4가지. 여러분은 지금 생명선을 건너고 계십니다. 60이 넘은 이후부터는 몸의 대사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40대와 60대의 몸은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달콤한 과일은 더 이상 건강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혈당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려 뇌졸중의 방아쇠를 당기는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 공복에 노란색 바나나를 드시나요? 식후 입가심으로 달콤한 샤인머스켓을 드시나요? 잠깐만요. 바로 이 습관들이 여러분의 혈관을 서서히 죽이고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과일은 적당히 드세요라는 모호한 말만 듣습니다. 왜 그럴까요? 의사들도 구체적인 식단 지침까지 세세하게 알려줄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모호함 속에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진실을 숨김없이 모두 밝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60 이후에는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4가지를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 과일만 멈춰도 여러분의 뇌졸중 위험은 절반 가까이 낮아집니다. 70대 lawyer 톤으로. 본론 1. 혈관을 망가뜨리는 치명적인 과일 4가지. 1. 망고. 달콤한 혈당 폭탄과 간의 경고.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위험한 과일은 바로 망고입니다. 망고, 얼마나 달콤하고 향긋합니까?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피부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60 이후에는 이 망고가 혈관 건강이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마트에서 파는 개량된 망고의 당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당도가 13%에서 15%에 달하는데 이는 작은 각설탕을 5개 이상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더 위험한 것은 망고 속의 당분이 과당이라는 점입니다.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오해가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과당은 곧바로 간으로 직행합니다. 간은 이 과당을 에너지로 쓰지 못하면 지방으로 바꿔버립니다. 상상해보세요. 매일 아침 망고 한 개를 드신다면 여러분의 간에 지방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 지방은 결국 내장 비만과 지방간을 유발하고 피를 끈적하게 만들어 혈관 벽을 손상시킵니다. 망고의 부드러운 식감과 중독적인 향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것입니다. 냉동 망고는 단맛이 더 강해져서 더욱 위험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냉동 망고를 아이스크림처럼 드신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Retention hook 1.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다음 바나나 이야기에서는 여러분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는 그 습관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는지 알게 될 겁니다. 2. 바나나. 아침 공복의 혈당 급상승 주범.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간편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최고로 꼽힙니다. 하지만 간편함 속에 엄청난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바나나를 고를 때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호하시나요? 아마도 검은 반점이 가득한 아주 잘 익은 바나나일 겁니다. 그게 제일 달콤하니까요. 하지만 바로 그것이 함정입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전분은 당으로 바뀌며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검은 반점 가득한 바나나 한 개는 밥 공기 3분의 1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합니다. 아침 공복에 바나나 두 개를 먹으면 혈당은 순식간에 150 이상 치솟습니다. 이런 급격한 혈당 변동은 혈관 내벽에 상처를 내고 그 상처를 막으려는 과정에서 혈전이 생깁니다. 혈전이 뇌혈관을 막으면 바로 뇌졸중입니다.
게다가 바나나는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아침에 먹어도 1시간도 지나지 않아 배가 고파집니다. 그럼 여러분은 또 다른 간식을 찾게 되죠. 이것이 바로 혈당 변동의 늪입니다. 체중은 늘고 혈관은 혹사당하고 결국 대사 불균형으로 이어집니다. 섭취 방법도 중요합니다. 바나나를 절대 단독으로 드시지 마세요. 꼭 그릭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드셔서 당 흡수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검은 반점 대신 노랗고 살짝 덜 익은 것을 고르셔야 합니다. 3. 포도, 샤인 머스켓, 보이지 않는 작은 당덩어리. 세 번째는 포도입니다. 특히 당도가 18 Brix를 넘나드는 샤인 머스켓이나 거봉 같은 고급 포도가 문제입니다. 포도는 작고 가볍습니다. 그래서 죄책감 없이 계속 먹게 되죠. TV를 보면서 혹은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포도 한 알 또 한 알 어느새 한 송이를 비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포도 한 송이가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송이를 다 먹었다면 식사 한 끼를 추가로 한 셈입니다. 포도 특유의 작은 알갱이 모양 때문에 과식하기 가장 쉬운 과일이 바로 포도입니다. 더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건포도와 포도즙입니다. 건포도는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4배 이상 농축됩니다. 건포도 한 줌은 포도 두세 송이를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혈당이 순식간에 200 이상 폭발할 수 있습니다. 포도즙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일을 짜서 주스로 만들면 혈관을 보호하는 섬유질은 사라지고 혈당만 올리는 당분만 남습니다. 흡수 속도가 빨라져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기에 가장 좋은 조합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포도즙을 건강 음료라고 믿고 계신지 않으신가요? Retention hook 2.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다음 환자 사례에서는 매일 건강을 위해 바나나와 포도를 드셨던 70대 여성분이 겪은 충격적인 변화와 극복 과정을 상세히 들려드릴 겁니다. 이 사례를 들으시면 여러분의 식습관을 오늘 당장 바꾸게 될 겁니다. 4. 파인애플, 식후 혈당의 최고점. 네 번째 위험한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상큼하고 달콤하며 소화를 돕는다는 의식이 강해서 식후 디저트로 많이 선택됩니다. 하지만 파인애플의 당도는 무려 14에서 16%에 이릅니다. 중간 크기 파인애플 한 개는 각설탕을 4개에서 5개 먹는 것과 같습니다. 정말 위험한 건 통지름 파인애플입니다. 절임 과정에서 설탕 시럽이 추가되어 당 함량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통지름 몇 조각만으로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섭취 시기입니다. 이미 밥 또는 국, 빵을 먹어서 높아진 혈당 위에 식후 디저트로 파인애플을 먹습니다. 이는 이미 가득 찬 댐에 물을 쏟아붓는 것과 같습니다. 그날 하루 혈당이 최고점을 찍게 되고 반복될수록 혈관은 수십 년치 노화를 한 번에 겪게 됩니다. 파인애플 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판 주스에는 추가 설탕이 들어가 실제로는 달콤한 독약물과 다르지 않습니다. 드시고 싶다면 아주 작은 생 파인애플 조각, 두세 조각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환자 중 한 분인 70대 최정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과일 선택 하나가 한 사람의 삶을 어떻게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생생한 증거입니다. 정숙 씨는 3년 전까지만 해도 동네에서 건강 전도사로 통했습니다. 아침마다 등산을 하셨고 식단도 철저히 관리한다고 자부하셨습니다. 정숙 씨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종태 선생님, 저는 아침마다 자연이 준 보약을 먹습니다. 과일이 최고예요. 그녀가 매일 아침 공복에 드셨던 것은 잘 익은 노란 바나나 한 개와 샤인머스켓 포도 10알이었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달콤해서 기분도 좋고 과일은 몸에 좋다는 상식을 굳게 믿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1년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정숙 씨는 병원에서 당뇨 전 단계 공복혈당 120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과일 섭취 습관을 여쭤봤지만 정숙 씨는 다른 건 다 끊었는데 과일마저 끊으면 무슨 낙으로 살까요? 과일은 괜찮잖아요. 라며 고집을 꺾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아무리 정숙 씨, 과일 속 과당이 간에서 지방으로 바뀌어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해도 수십 년간의 상식은 쉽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석 달 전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등산을 마치고 돌아온 정숙 씨가 갑자기 식탁에서 쿵 하고 쓰러지셨습니다. 옆에 계시던 따님이 깜짝 놀라 달려갔는데 정숙 씨의 오른쪽 팔다리가 축 늘어져 있고 입가에서는 침이 흘렀으며 엄마라는 말을 더 이상 똑바로 발음하지 못하셨습니다. 정숙 씨는 구급차에 실려왔고 진단은 경미한 뇌졸중이었습니다. 막히기 직전 단계의 혈관을 약물로 겨우 열어 생명은 건졌지만 오른쪽 팔다리에는 마비 증세가 남았습니다. 정숙 씨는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셨습니다. 70평생 활발하게 사셨던 분에게 찾아온 반신마비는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정숙 씨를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저를 보며 눈물을 뚝뚝 흘리셨죠. 선생님, 제가 제 고집이 결국 이 지경을 만들었네요. 매일 먹던 그 달콤한 과일이 제 혈관을 막을 줄은. 그녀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숙 씨에게 딱 6개월만 저의 지침을 따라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바나나, 포도, 망고, 파인애플 4가지를 입에 대지 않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시 후 말씀드릴 기적의 과일 4가지를 매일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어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입에 익숙했던 달콤함이 사라지자 온몸이 허전하고 무기력하게 느껴지셨다고 합니다. 금단 증상처럼 느껴지셨다고요. 하지만 정숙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걸을 수 있다는 희망 하나로 매일 재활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했습니다.
6개월이 지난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정숙 씨의 공복 혈당은 120에서 95로, 혈압은 145에서 125로 떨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마비 증상이 거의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물리치료사와 함께 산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셨고 이전처럼 명확하게 대화도 가능해지셨습니다. 그녀는 퇴원하면서 저를 붙잡고 "선생님, 과일 선택 하나가 사람을 살리네요. 제 남은 생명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고당도 과일을 끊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로 바꾼 작은 변화가 혈관을 회복시키고 몸의 대사 능력을 되살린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정숙 씨처럼 과일은 건강식이라는 고정관념에 갇혀 계신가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과일 섭취 습관을 남겨보세요. 잠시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정숙 씨를 다시 일으켜 세운 그 기적의 과일 4가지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겁니다.
4. 본론 3. 뇌졸중을 막는 기적의 혈관 청소부 과일 4가지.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낡고 병든 혈관을 다시 20대의 탄력으로 되돌려주는 기적의 과일 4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혈압 조절 물질을 담은 천연 명약입니다. 1. 블루베리. 혈관을 탱탱하게 되돌리는 안토시아닌의 힘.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그 안에 놀라운 혈관 회복 능력을 품고 있습니다. 핵심 성분은 안토시아닌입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혈관벽의 손상을 복원하고 늘어진 혈관의 탄력성을 개선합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이 다시 탱탱하게 되살아나는 것처럼 말이죠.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류가 원활해지고 피가 더 부드럽게 흐르게 됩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 위험이 무려 32%나 낮았습니다. 32%는 생명을 지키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게다가 블루베리는 당도가 10% 수준으로 낮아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생과일과 효능이 동일하며 오히려 냉동 과정에서 안토시아닌이 더 잘 추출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섭취 팁. 아침 식사에 냉동 블루베리 반 컵, 약 80g 정도를 그릭 요거트나 오트밀에 섞어 드세요. 스무디로 만들 때는 설탕을 절대 넣지 마세요.
2. 사과. 하루 한 개의 기적, 케르세틴의 염증 억제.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사과의 핵심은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물질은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 내벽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혈관 염증은 동맥경화의 가장 첫 단추를 채우는 행위인데 사과가 그 단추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사과 속의 풍부한 섬유질인 펙틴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을 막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낮춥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는 사과 한 개를 꾸준히 섭취한 중년 성인이 LDL 수치가 평균 23%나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섭취법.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케르세틴은 사과 껍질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껍질을 벗기면 효능의 절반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사과는 혈당 지수가 36으로 매우 낮아 당뇨 환자도 비교적 안전합니다. 섭취 팁. 아침 식사 30분 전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를 껍질째 씹어서 천천히 드세요. 공복에 먹으면 펙틴이 위장을 보호하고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토마토. 혈전을 막아주는 천연 혈액 청소부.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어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뇌졸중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인 혈전이 형성되는 것을 토마토가 막아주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 토마토는 익혀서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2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래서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 볶음 등이 생토마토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의 나트륨, 즉 소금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짜게 먹는 한국인에게 토마토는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최고의 과일입니다. 섭취 팁. 방울토마토를 간식처럼 10개 정도 드시거나 중간 크기 토마토 1개를 익혀서 식사 중이나 식사 후에 드세요. 시판 주스 대신 직접 갈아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4. 아보카도. 당 걱정 없는 슈퍼지방의 보호막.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채소처럼 보이지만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한 과일입니다. 아보카도가 특별한 이유는 대부분의 과일이 당분이 높은 반면 아보카도는 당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 100g에는 당이 0.7g만 들어있습니다. 당뇨 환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몇 개 안 되는 과일입니다.
대신 아보카도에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바로 불포화 지방산이죠. 이 지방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 수치를 높여 혈관벽에 기름때가 끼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매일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21%나 감소했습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칼륨 역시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Retention hook 4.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아보카도를 드실 때 딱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과 제가 겪었던 가족의 경험을 공유하며 마지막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본론 4. 전문가의 고백과 실천의 중요성. 이종태 전문가의 고백. 제 아내도 몰랐습니다. 저는 30년간 혈관 건강을 연구하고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제가 누구보다 잘한다고 자부했죠. 하지만 제 아내의 건강 앞에서는 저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제 아내는 5년 전 건강검진에서 경계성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내는 충격받았습니다. 평소 짜게 먹지도 않고 규칙적으로 운동도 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아내는 저에게 따졌습니다. 당신이 전문가인데 왜 내 혈관이 나빠지는지 몰랐냐고요. 알고 보니 문제는 저녁 간식이었습니다. 아내는 저녁 식사 후 습관적으로 건강에 좋다며 사과를 깎아 먹었습니다. 그것도 껍질을 모두 벗긴 채 달콤한 꿀과 함께요. 게다가 바나나를 으깨서 우유와 함께 갈아 마시는 건강 주스를 즐겨 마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식후에 먹는 껍질 벗긴 사과의 높은 당분과 바나나 주스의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가 아내의 혈관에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의 전문 지식은 매일 밤 건강한 습관이라고 믿었던 아내의 식탁을 이기지 못했던 겁니다. 저는 아내에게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8가지 과일 규칙을 철저히 적용했습니다. 고당도 과일을 모두 치우고 아침에는 껍질째 사과를, 저녁 간식 대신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어 먹게 했습니다. 3개월 후 아내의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고혈압약 복용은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복잡한 치료법보다 일상 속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말입니다. 이처럼 지식이 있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아보카도 섭취 시 주의사항. 아보카도는 당 걱정 없는 기적의 과일이지만 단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은 편입니다. 중간 크기 한 개에 약 250칼로리가 들어있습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와파린 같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비타민 K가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6강 결론. 오늘 당장 시작할 세 가지 행동.
여러분의 혈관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수십 년간 몰랐던 과일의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지식을 행동으로 옮기실 때입니다. 1. 오늘 영상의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 독이 드는 과일 4가지, 망고, 바나나, 포도, 파인애플을 공복과 식후 디저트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이 과일들은 혈당 스파이크와 지방간을 유발하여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약이 되는 기적의 과일 4가지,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를 매일 섭취하세요. 이 과일들은 낮은 당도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 염증을 막고 혈압을 낮춥니다. 섭취 시기가 생명입니다. 과일은 주스나 건포도 형태로 피하고 공복 대신 식사 전후 적정량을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시청자가 즉시 실천할 수 있는 행동. 오늘 당장 주방과 냉장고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아래 두 가지를 실천하세요. 위험 과일 교체. 냉장고 속 망고, 잘 익은 바나나, 샤인머스켓 포도를 즉시 치우고 그 자리에 냉동 블루베리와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사과를 채우세요. 아침 습관 변화. 매일 아침 공복에 드시던 달콤한 과일 대신 식사 30분 전 껍질째 사과 한 개를 드시는 습관으로 바꾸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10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도 듣기 어려운 더 깊은 건강 비밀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명을 단축시키는 아침 식사 최악의 조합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